오늘도 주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장할수록 하나님을 깊이 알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푸른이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추구하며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 마음이 진실로 하나님을 찾고 경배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역사와 인간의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으로 진리 가운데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며 진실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 푸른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친 것을 온전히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입시를 준비하는 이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더욱 묵상하며 그 명령을 마음에 새기게 하옵소서. 영원히 살아계신 전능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섭리와 경륜을 알게 하옵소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깊고 넓고 높은 영성을 지닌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십자가를 지신 순종을 깊이 생각하게 하셔서 그 인격이 날로 아름답게 성숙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